할렐루야. 일월 십삼일 수요일 말씀 묵상에 참여한 아동부 친구들 환영해요. 우리 말씀 묵상하기 전에 먼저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려요. 하나님, 이 시간 저희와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의 말씀 묵상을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가 무엇이 더 쉬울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을 해볼게요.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오늘도 총 세 번을 읽을 건데 처음 읽을 때 어, 이 그림들을 잘 생각해놔야 돼요. 이 그림들의 생각, 일어나, 침상, 네, 그림들의 이 글자들을 넣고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하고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하느냐? 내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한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 즉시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웠던 침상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우리가 한 번 읽기를 마쳤어요. 우리 두 번째 읽을 때는 인자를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인자가 들어가 있는 문장의 밑줄을 그어보며 두 번째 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읽기 시작해 볼게요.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하느냐? 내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다. 우리 인자의 동그라미 표하고 여기서부터 밑줄. 그러나 인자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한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그 즉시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누웠던 침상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 읽기도 마쳤어요.
우리 세 번째 읽을 때는 본문을 읽으면서 흐린 글씨가 진하게 되도록 겹쳐 쓰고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보며 세 번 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시작할게요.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하느냐? 네 죄가 용서받았다 라고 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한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여기서부터 우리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흐린 글씨에. 그 즉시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네. 그리고 자신이 누웠던 침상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멘. 네, 이렇게 세 번 읽기를 마쳤어요. 우리 그렇다면 여기 부분에도 빈칸을 한번 채워볼까요? 네, 한번 우리 써보도록 해요. 그 즉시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됐냐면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네, 친구들이 쓸 동안 전도사님이 잠깐 기도를 해줄게요. 그 즉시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즉시 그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일어났습니다. 네, 우리 그 다음 말씀을 이해해요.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 읽어줄게요. 사람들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병을 고쳐주진 않으시고 네 죄가 용서받았다고만 하셨어요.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생각에 죄 용서는 눈에 보이지 않으니 말하기 쉽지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반대로 병을 고치는 것은 눈에 보이니까 말하기는 힘든 일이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곧바로 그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자신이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하나님임을 보여주신 것이에요. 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 이 많은 사람들이 어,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네, 이 사람들에게 말하죠. 왜 너희들은 어, 죄를 용서받았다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하는 것 중에서, 그러니까 병을 고치는 것과 그 죄를 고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냐고 물어보는 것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당장 눈에 보이는 어, 죄가 해결되는 문제는 당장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병자가 고쳐지는 것이 어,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에겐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느낀 것은, 먼저는 어, 예수님께서는 겉모습보다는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에 어, 어, 나의 중심, 전도사님의 마음을 잘 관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한 세상의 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이 우리의 몸, 육체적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만이 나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큰 그런 십자가의 은혜, 죄사함의 은혜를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전도사님이 어, 나의 마음을 잘 관리해야겠다라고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느끼게 되었어요. 네, 오늘 묵상에도 우리 친구들이 각자 느낀 것들이 있을 것이에요. 네, 그 느낀 마음을 가지고 오늘 남은 하루도 그리고 앞으로도 네, 그 말씀을, 말씀에서 주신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친구들이 말씀 묵상이 끝나도 한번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 좋겠어요. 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 묵상을 허락하시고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 저희가 항상 이렇게 말씀 묵상을 하지만 그때마다 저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항상 생각하며 성령님께서 주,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말씀 가지고 저희가 삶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친구도 오늘 말씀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